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어, 쪼꼬 앤 마야다육입니다. 광명에 있습니다. 광명에 있는 쪼꼬 앤 마야다육이고요. 어, 오늘 준비된 아이들, 이렇게 색깔도 빨갛고 노랗고 금 아이들도 있고요. 어, 자이언트 킹, 블루, 어, 블랙 사바스 중품 이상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어, 레드 와인, 뭐 쌍두도 보이고요. 요렇게 빨갛게 물들어지는 거는 어, 자이언트 킹, 블랙 사바스. 어, 여기 쪼꼬에서 가장 많이 키우고 있는 게 제가 알기로는 블랙 사바스가 아닐까 싶어요. 아메스트로도 보이고요. 이렇게 파비도 보여요. 사이즈는요 거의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중 사이즈로 해서 여기 보시면 챌린저 스토리도 엄청 크네. 얘는 대품이네요. 대품이고 스타보스 금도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왔고요. 어, 그 전에 지난주에 세트로 제가 보여드렸던 젤리가 있어요. 엠보 젤리. 엠보 젤리도 이렇게, 어, 놓으셨습니다. 여기 지금 모여진 것이요. 어, 중 사이즈의 다육들이에요. 어, 상들이고요. 오늘은요 여기에서 여기 지금 보이, 어, 보여지는 아이들 중에서 육 종을 랜덤으로 해서 사장님께서 합니다. 요게 하나의 기본, 제일, 어, 가격이 저렴한 거는, 어, 이만 원 정도 하는 게 가장 저렴하고요. 나머지는요, 나머지는 모두, 어, 삼만 원, 심지어는 제니퍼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오만 원에 판매되고요. 요거는 이제 프랭크 스포클론인데 요런 아이들도 훨씬 더 높은 가격에 사야 되는 그런 품종들입니다. 어, 스포클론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파라오도 있어요. 이거는 노랗게 물이 들어지면 정말 예쁘고요. 어, 케빈 카이저 여러분 좋아하시죠? 요거는 이렇게 보라색 피멍으로 들어오고 있는데요. 요것도 동글동글 환엽에다가 통통하고 짧아집니다. 여기 엠보 젤리 이렇게 있어요. 젤리예요. 젤리로 변화, 변해가, 변해지는, 변하는 창은 여기 처음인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색깔이 아주 투명하면서 맑은 색으로 진한 보라색의 빛감을 이렇게 내주고 있고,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 돼 보입니다. 어, 케빈 카이저 보이고요. 이 아이 이름 뭘까? 에스피인데 너무 이쁘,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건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너무 좋은 이런 아이도 이제 들어갈 수 있고요. 그러니까 총 여섯 종을 여러분께서 고르시는 게 아니라 사장님께서 이제 그 적당하게 고르, 골라서 여섯 종을 맞춰드린대요. 그러시면 여러분께서 가격은요, 가격은 구만 오천 원, 구만 오천 원. 아까 십만 원이라 하셨는데 오천 원 <laughs> 갑자기 깎으셨습니다. 깎아드렸습니다. 어, 여기 제, 뭐야, 레드 주피터, 레드, 레드 색깔로, 어, 색깔로 물듦이 있는, 음, 레드 주피터 있고요. 호주 핑크도 이렇게 묵은둥이로 준비되어 있고요. 와, 이거 색깔 진짜 끝내주네. 이게 메비우스 금이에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여기 보시면 이거는 골든 시그널도, 어, 쪼꼬에서 애기들 많이 키우고 있죠. 곰마리아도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 여러 가지 품종들이 있어요. 보니까는 품종이 어, 뭐, 한 몇 가지 정도 되죠? 한 둘, 한 스무 가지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예. 스무 가지 이상 되는 그런 품종들 중에서, 어, 이제 여섯 종을 사장님께서 만들어 주십니다. 그러시면은 여러분께서는 구만, 구만 오천 원에 결제를 하시면 되시는데요. 여기 쪼꼬에서 판매되고 있는 다육들은 모두 제가 볼 때 재배한 것도 있지만요, 밖에서 이렇게 데려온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거의 원가 정도, 농장가 정도에 여러분께서 데려갈 수 있는 가격입니다. 어, 보시면 이렇게 필도 이쁘고요. 레드 타이거 마리아, 와, 요도, 요 아이도 있네요. 레드 타, 라, 레드 타이거 마리아, 햇살 마리아, 햇살 마리아도 있고, 이렇게 이거는 메비우스 금이에요. 아, 스타보스, <laughs> 스타보스 금이에요. 맞아요. 스타, 와, 색깔 이쁘다, 이거. 너무 이쁘다. <laughs> 너무 이쁘지 않아요? 어, 요런 아이도 있고, 레드 와인도 보이고요. 주피터. 이렇게, 어, 제이드 스타도 이렇게 큰 사이즈로 보이고요. 음, 요런 아이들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단체로 이렇게 모여진 거 제가 보여드리고요. 어, 사장님께서 이제 여기 그, 이런 아이들 중에서 여섯 개를 골라갖고 구만 오천 원에 드릴 겁니다. 사이즈는요, 요런 거는, 요런 거 십오 센티미터는 안 돼 보이는데, 이제 막 이런 게 큰 게 있어요. 프랭크 스포콜론이 이렇게 큰 게 있거든요. 요런 아이가 들어가면은 또 이렇게, 어, 좀 작은 아이가 들어갈 수 있어요. 이거 작아도요, 여러분 애기 아닙니다. 굉장히, 어, 달궈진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애기 아닙니다. 사이즈도 크잖아요. 색깔도 이렇게 손톱끝이, 어, 지금 검붉은색으로 이렇게 올려준 이런 아이들은 어느 정도 이제 다져져야지 이런 색깔을 낼 수 있는 거거든요. 제니퍼도 가격대 상당한데 이렇게, 어, 사장님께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와, 파라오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어, 파라오입니다. 파라오, 엠보 젤리, 블랙 드래곤, 자이언트 킹, 어, 요런 아이들 보면 스파, 어, 스로, 어, 프랭크 스포클론, 어, 메비우스 금도 있네요. 이 아이가 메비우스 금이고 아주 빨갛게 피멍으로 들어온 아이는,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스타보스 금이고요. 여기 메릴 그림 여러분 안 보여드렸죠? 메릴 그림도 이렇게 큰 사이즈로 들어가고 진한 빨간색으로 빛감을 내주죠. 야생 배션 있고요. 인디안 바손이랑, 어, 여기 블랙 사바스, 어, 아까 다 보여드렸네요. <laughs> 거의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어, 콜리도 들어가고요. 콜리, 카시오 적금 이렇게 사이즈 큰 걸로. 와, 이거 프린세스 켈리, 와, 대박. 요것도 들어가네요. 그리고 요거는 철화, 어, 철화인데 이게 프라다 철화인가 봐요. 맞네요. 프라다 철화도 이렇게 큰 사이즈로 중사이즈 이상으로, 중사이즈 이상으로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여러 가지 품종이 있어 단체로 있는 거는, 음, 이렇게 앞줄에, 앞줄에 요게, 요게 준비되어 있어요. 이런 아이들을 여섯 개 골라갖고 사장님께서 구만 오천 원에 여러분께 드린다고 하니까요. 어, 요거 사이즈 아주 좋고 색깔도 너무 예쁘거든요. 어, 여러분, 어, 마음에 드시면 쪼꼬다육, 어, 전화번호 아시죠? 위에 상단에 올려 드리니까 그쪽으로 해서 전화 주, 전화나 문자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세트, 세트인데 선생님께서 세트 샘플, 샘플을 만들어 놓으신 게 아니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품종들을 이렇게 모아 놓으신 곳이 있어요. 저쪽으로 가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샘플로 만들어 놓으셨네요. 어, 요거 지금 하나, 이게 여섯 개거든요. 어, 이렇게 여섯 개. 블루 드래곤이나 레이, 마이 레이디도, 어, 마이 레이디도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프랭크스포클론 야생 배션도 있습니다. 사이즈는 모두 중품 이상의 중대품 사이즈로 보시면 돼요. 레드 와인도 맑은 주황빛으로 빛감을 내주고, 여기 파라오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개, 이렇게도 갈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다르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연두가 있어요. 연두 품종, 요 아이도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고요. 환연 마리아, 환연 마리아, 오, 색깔 이쁘죠, 이 아이도. 어, 이렇게 아주 검붉은색의 물듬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블랙사바스고요. 이거 사이즈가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laughs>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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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큽니다. 스타보스 이렇게 빨갛게 물들여 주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음, 캔버라 마리아도 어, 들어가고요. 요거는 상표 등록이 돼 있죠. 쪼꼬에 상표 등록이 된 여기에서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요거하고 인디안 바손도, 우와, 인디안 바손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갖고 육 종으로 또 갈 수 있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 챌린저 스토리, 요건 번호 선택이 아니라 이제 샘플로 사장님께서 이렇게 갈 수 있다고, 어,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챌린저 스토리, 그 다음에 이건 캔버라 마리아 여기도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이건 로라클론입니다. 아, 로라클론 들어갔고 주피터 보여드렸죠. 그 다음에 백조, 백조는 파랑새하고 백봉하고 교배한, 어, 교배한 거고요. 엠보젤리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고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해서 여섯 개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 이렇게도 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따로, 우와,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창인데요. 어, 사이즈 너무 좋고요. 캔버라 마리아, 그 다음에 호주 핑크, 그 다음에 콜리, 콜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블랙사바스, 주피터 이렇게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육, 육 종이에요. 육 종 사이즈는요, 보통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사이즈로 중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시고, 어, 이제 품종은 제가 아까 단체로 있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거에서 이제 여섯 개를 골라서 사장님께서 드리고요. 가격은요, 구만 오천 원에 여러분께서, 어, 구매를 할, 가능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거 말고 사장님께서 지난주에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대사이즈, 완전 큰 대품 창 군생들을, 어, 그 매니아분이나 아니면은 영업을 하시는 농장을 개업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공동구매도 가능하세요. 어, 그거 가능하게끔 또 만들어 주셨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요, 방금 소개해드린, 소개, 아니, 예고를 했죠. 예고해드린 그, 어, 다육들이에요. 사이즈도요, 어, 대사이즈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지금, 어, 여기 보면 총 몇 개냐면 오십 개예요. 하나, 둘, 오십오 개, 오십오 개, 오십오 개다. <laughs> 오십오 개고요. 어, 사이즈는 이제 대사이즈를 기본으로 해서 요런 아이도 이제 들어갈 수 있지만 기본으로 다, 어, 고급종 명품이에요. 미국 벨 요런 아이도 갈 수 있고요. 보시면 미국 마리아, 뭐 블랙 진 엄청 큽니다. 사이즈는. 요거는요, 지난번에도 제가 지난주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재구매율이 엄청 높으시대요. 그래서 다시 준비를 해주신 거예요. 어, 한번 구매를 하셨던 분들이 다시 재구매를 하시고 음, 다른 분 또 소개해 주셔갖고 또 다른 분이 구매를 하시고 그래가지고, 어, 사장님께서 판매를 하셨다고 해요. 그만큼 받아보시면 너무 예쁘고요. 어, 한 번 더 사고 싶다는 마음이 들 정도로 품종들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 보면 마리아 에스피 대품이에요. 완전 대사이즈 이런 것도 있고요. 이거는 블랙 사바스인데 군생이에요. 군생 엄청 크고요. 캔버라 마리아도 완전 초대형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게 번호가 있나요? 번호? 어, 이게 일 번이랍니다. 어, 보여드릴게요. 블랙 사바스, 어, 하나하나 다 보여드려야지. 백조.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호주 핑크. 어, 요거, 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케빈 카이저, 허니핑크도 이렇게 얼굴이 많아요. 군생이고요. 마리아 에스피, 불, 어, 이거는 유럽 에보니. 이것도 너무 이쁘다. 에스피라고 써있는데 예쁘고, 어, 소토꾸치 장렬. <laughs> 이런 건 이름 지으셔가지고 여러분께서 다시 판매를 하셔도 좋으세요. 없어요. 이런 색감이 나는 에스피 이런 창이라도 색깔이 이렇게 예쁘잖아요. 피멍으로 들어와 있고, 어, 메비우스 금, 그 다음에 프린세스 켈리도 들어가 있고요. 블랙 사바스 있고요. 음, 요거는 이제 샤인, 음, 샤인 마리아라는 품종이네요. 그리고 요런 아이도 킹덤, 레드 와인도 대사이즈, 모두 대사이즈입니다. 몬타니아도 있고요. 파라오 있고요. 요 아이가 어, 스터닝 군생입니다. 스터닝 군생, 홍시가, 와, 홍시 대사이즈 보세요. 마이 레이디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이거는 곰마리아고요. 요거는, 음, 멕시코 마리아 사이즈 너무 좋죠. 어, 요거는 홀리데이, 홀리데이. 그 다음에 환엽 스텔라. 요런 아이는 이름 없지만 요것도 <laughs> 특이한 식물이고요. 어, 치와 금도 넣습니다. 여기다가 인디안 바손. 그 다음에 프랭크 엠보도 들어가. 사이즈 엄청 좋은 거예요. 대사이즈고요. 어, 제니퍼도 넣고 골든 시그널 뭐 요런 아이들 들어갔습니다. 이게 일 번이라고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홍상생술, 그 다음에 주피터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어, 요거는 이제 멀리서 직접 음, 가지고, 가지러 오지 못하시면 사장님께서 여기는 십만 원 추가 어, 해주시면 택배 포장으로 해서 다 보내드린대요. 열 상자가 넘게 포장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십만 원이라는 금액은 이제 배송비인데, 어, 택배비가 이제 열 상자가 넘어가니까 거기에다가 포장비랑 해서, 어, 그렇게 해서 십만 원을 받으시고요. 어, 여러분께서 말, 만약에 부산이나 타 지역에서 오신다면, 어, 기름값 톨비 생각하시면 시간도 투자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러시면 택배로 받는 것도 제가 볼 때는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laughs> 어, 일 번입니다. 일 번 지금 보여드린 거 일 번. 이건 모두 오십오 개예요. 그래서, 어, 매니저분이나 아니면 개인도 이제 공동구매를 해서 나눠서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일 번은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이 번도 볼게요. 뭐가 있는지. 어, 와, 이거 사르번인가 샴페인인가 그런 종류 같아요. 엄청 큽니다. 어, 요 아이도 들어가 있고, 카시오 조금도 대사이즈로 있고요. 요런 아이도 있고요. 이름표 없는 거는 그냥 얼굴만 보여드릴게요. 음, 이렇게 요거는 스텔라 같고요. 허니핑크, 어, 허니핑크 너무 이쁘지 않아요? 어, 레드 와인, 블랙 팬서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 어, 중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호주 핑크, 음, 이렇게 먼디도 보이고요. 프라다, 프라다 얼굴 엄청 큽니다. 많고, 그 다음에 파라오 있고요. 아도르도 있습니다. 아도르, 그 다음에 에스피, 에스피 창인데 군생이고요. 어, 골든 시그널도 이렇게 있고요. 일본 신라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음, 초이스도 있어요. 사이즈 좋고요. 마이 레이디 있고요. 어, 이렇게 젤리처럼 이 아이도 하얗게 가운데가 이렇게 굳혀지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풀, 그 잼보, 엠보젤리죠. 그 다음에 챌린저 스토리 홍상생수도 대사이즈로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이거는 이제 물음표라고 써 있네요. 이것도 이름 지으시면 신라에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입장이 짤막짤막하고 입장수가 많아요. 홍이, 홍이 빨갛게 물들어지는 거 미국벨 큰 대품 초대형이고요. 그 옆에도 메리 그림인데 와, 완전 큽니다. 호주핑크, 에보니, 그 다음에 스퍼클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아메스트로입니다. 오, 아메스트로도 얼굴이 한 개, 두 개, 세 개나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 메비우스 금도 군생이에요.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이거 야생 배션이고요. 킹덤, 킹덤이고요. 호주 핑크도 완전 대사이즈고요. 어, 그 다음에 요런 아이도 있네요. 요 하우시 아이즈 수, 수. 어, 얼굴이 엄청 많이 있어요. 블랙 사바스. 그 다음에 이거는 마리아. 음, 마리아 특이종이라고 하네요. 요 꼬불꼬불해요. 손톱끝이. <laughs> 사이즈도 완전 커요. 이런 아이고요. 어, 요거 인디안 마손이랑, 어, 주피터도 여기 있고요. 어, 주피터 차라. 그 다음에 에스피, 그 다음에 캔버라 마리아, 슬라이스, 야생 마리아. 와, 이것도 엄청 큽니다. 요렇게 요 이름은 여기는 살짝 이렇게 화장 입었대요. <laughs> 아, 밑에만 그러네. 위에는 괜찮아요. 위에는 사이즈 엄청 좋고요. 로라클론도 이게 진한 보라색으로 빛감 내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게 뭐냐면 흑장미도 이렇게 큰 아이가 들어갔습니다. 마이 레이디. 그 다음에 이거는 허니핑크, 홀리데이, 홀리데이도 대사이즈고요. 요런 아이도 넣었어요. 이거 타, 타이거, 레드 타이거 마리아인 것 같아요. 어, 백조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 번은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는데, 어, 여러분 택배도 가능해요. 십만 원만 추가하시면 택배 하시고요. 어, 그리고 직접 오시면은 이제 그 택배 상자가 한 열 상자 정도 들어간다고 해요. 어, 우리 왜 그 큰 차 있잖아요. 차 높은 차. <laughs> 그 차 에스유브이 차, 유브이 차를 끌고 오시면 충분히 들어간다고 하시고요. 여기에 이제 마련된 거 말고 또 추가로 더 만들어 드릴 수 있대요. 그러니까, 어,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께서는 따로 문의 주시면요. 사장님께서 일 번, 이 번 다 이제 품절이 되어도 다시 만들어서, 어, 드린다고 해요. 너무 이쁘죠? 이거 아도르는 안 보여드렸는데 너무 이쁜데요. 아도르 이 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파라오도 이 번에 큰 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프라다도 있고요. 어, 요렇게 좀 빼먹은 게 있네요. 요런 아이도 있어요. 이게 이 번이에요. 이 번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일 번입니다. 일 번 이렇게 오십오 개가 되어 있어요. 오십오 개 구성으로 해서, 어, 여러분께서 백만 원, 어, 뭐 얘기 안 했나요? 백만 원입니다. 제가 자막으로는 써드릴 건데 오십오 개 해서 백만 원, 백만 원으로 하고, 어, 이제 택배하실 분은 십만 원 추가하시면 되세요. 십만 원 추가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다시 보여드리는데 이거는 중대 사이즈예요. 이것도 중대 사이즈 어, 요렇게 많이 있는데요. 요것도 육 종 골라가지고 어, 육 종 랜덤이죠. 어, 사장님께서 육 종을 여섯 종을 이제 고루고루 어, 잘 구성을 짜 주셔서 음, 조합을 맞추셔서 이제 드리는데 가격은 구만 오천 원에 하나에 만 원대로 여러분께서 데려가시는 거예요. 요게 최, 최저가가 이만 원이라고 하셨거든요. 다 이만 원 이상 판매되는 그런 품종들 제가 보여드렸죠. 어, 고급 품종으로 해서 가격이 어, 그렇게 그 저렴한 가격들이 아닌 품종들로 해서 이렇게 만 원대로 여러분께 어, 구매할 수 있도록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광명에 있는 쪼꼬앤 마야다육이에요. 어, 오셔가지고 이제 가져가셔도 되시고요. 어, 이제 멀리 계신 분께서는 택배로 좀 주시면 되시고, 어, 춥지 않은 날, 온도가 영하 오 도 이상 되는 그날 배송을 해드릴 테니까 어, 차분하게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지금까지 행복한 꽃 하나 다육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